닥터파이어.
자, 이게 뭐냐면 그동안에 닥터파이어라는 채널을 운영한다고 해가지고 예전에 친구가 라이터를 이렇게 잔뜩 저보고 쓰라고 줬는데 이걸 사실은 그동안 쓸 일이 별로 없었어요. 서랍에 짱 박혀 있었는데 이거를
분해를 해가지고
재밌는 물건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굉장히 재밌을 거예요.
자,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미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
제가 예전에 이 라이터를 가지고 스파이더맨의 그 웹 슈터를 만든 적이 있는데 기억하시죠? 그 웹 슈터 분해할 때는 못 몰라가지고 막 분해할 때 벌벌 떨고 그랬는데 이것도 나름 분해하는 게 방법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어, 이 안에는 굉장히 정교한 부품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늘 요거를 분해해서 이 부품을 레고처럼 활용을 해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하나를 분해를 해볼까요? 자, 일단은 처음이니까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껍데기를 살짝 벗겨요. 살짝만 틀면 이렇게 빠지죠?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살짝 비틀어가지고 한쪽을 빼준 다음에 니퍼로 잡아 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과감하게 들어요. 이렇게 딱 올려주면 이렇게 빠지죠. 이렇게 이제 요 까만색 링 요걸 빼줄 차례입니다. 이걸 빼주고 요거를 돌리면은 요 가스가 들어있는 것도 다 빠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요 파란 거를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면 사실 요 가스 때문에 무서운 거잖아요. 근데 요, 요거 돌리면 빠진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고, 요 안에 또 요런 스프링이 하나 있습니다. 스프링 하나 빼주고 이렇게 파란 걸 빼주고 나면 요 안에 심지 같은 게 있어요. 자, 이렇게 안에 심지까지 빠지죠? 자, 이러면 다 빼줬고 이제 요 녀석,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깨끗하게 어, 분리를 해줬는데, 자, 여러분 같은 경우는 요 초음파 칼이 없기 때문에 그냥 분리하지 마세요. 전 이게 이렇게 접착제로 붙어있는 줄 몰랐어요. 요거는 처음 빼봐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는 초음파 칼이 없으면 상당히 이렇게 분리하기 어렵게 생겼네요. 그래서 아까 요 테두리 있는 채로 잘라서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 더 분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어, 라이터 두 개를 분해를 다 해줬습니다. 이제 요 부품을 사용을 해가지고 순수하게 어, 오토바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, 자, 일단은 당연히 요 원래 롤 돌아가던 거 여기가 이제 바퀴가 될 겁니다. 바퀴. 그래서 요거 두 개는 바퀴로 먼저 좀 껴주고, 자, 이렇게 바퀴 두 개를 달아줬고, 이게 이런 식으로 겹쳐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대각선으로 좀 잘라주겠습니다.
자, 이 다음은 이제 핸들을 만들어줄 겁니다. 핸들. 핸들은 제가 생각해봤는데 요거 있죠, 요, 요 부품. 요 부품에 얘도 분해가 또 되거든요. 요거를 딱 빼. 이렇게 빼면은 여러 가지 것들이 나와요. 이렇게. 그럼 요거를 쓸 수 있거든요. 그럼 요게 여기에 딱 맞을 거예요. 이렇게 여기다가. 자, 딱 맞죠? 원래 이렇게 조립하라고 돼 있는 것처럼 딱, 딱 맞죠? 자, 요거 두 개를 이렇게. 제발 들어가. 오케이, 딱 들어갔다. <laughs> 귀여워. 너무 귀엽다 이거. 저 아무 생각 없이 지금 하고 계획이 없어요. 지금 막 맞는 대로 조립해보고 있는데 여기 손잡이 <laughs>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? 자, 이렇게 하면 <laughs> 손잡이가 됐죠? 오동통. 요거를 이렇게 끄트머리는 잘라주고 요게 이제 안장이 될 건데 뒤에 보면은 이렇게 홈이 파져져 있거든요. 홈이 이렇게 홈이 파져져 있어서 이 홈이 여기에 딱 걸릴 수 있도록 이 뒷부분을 이렇게 살짝 올려줍니다. 살짝 이렇게 어, 올려. 올렸죠? 올리고 얘는 살짝 틀어줘. 딱 걸릴 수 있도록 이렇게 살짝 틀어주면 이 안쪽에 이렇게 싹 걸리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하면 지금 딱 껴졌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딱 껴주면 <laughs> 오토바이 안장, 안장이 되겠죠? 앉아서 가는데. 그리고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얘네는 뭘로 써줄까요? 음, 요것도 한번 분리를 해보죠. 음, 예쁘게 생겼네. 자, 요 녀석. 요 뒤에 있던 녀석은 틈이 있죠, 틈. 틈새로 왠지 맞을 것 같아. 와, 진짜 꽉 맞네. 자, 여기 딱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하면 배기구가 되겠습니다. 배기구. 귀엽다. <laughs> 자, 그리고 부품이 이제 요게 남았는데 요걸 또 어디다 써줄까? 아, 그래. 여기 발받침대 같은 거 있죠? 발 얹을 수 있는 거. 그거를 요걸로 만들어주면 되겠네요, 요거. 그러면 이제 요거를 써야겠다. 여기에 요게 싹 들어갈 겁니다. 어떻게 이 사이즈가 다 이렇게 착착 맞지? 조리품처럼? 아, 오케이. 자, 어, 이거는 너무 딱 맞아가지고 힘들었네. 자, 이렇게 발받침대. 여기, 여기 이렇게 딱 들어가면 되겠죠? 자, 그리고 남은 부품. 웬만하면 이거 다 써주려고 그러거든요, 지금. 요거는 이제 앞에 전조등. 이렇게 다 썼고, 스프링만 남았는데, 요거 뭐, 아, 오토바이 막 앞에 이런 쇼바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느낌으로 그냥 껴주겠습니다, 이건. 딱 그 느낌이 날 것 같아. 괜히 막 뭐 있는 것처럼. 자, 여기 또, 여기 홈이 있죠? <laughs> 디테일을 위해서 후미등을 여기다 딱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귀여워. 너무 귀엽죠?
자, 요렇게 해서 <laughs> 귀여운 라이터 오토바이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거 지금 순수하게 라이터에 있는 부품 가지고 라이터를 분해해서 오토바이 모양을 한번 예쁘게 만들어 봤는데, 오, 색칠하면 좀 더 이쁠 것 같지 않아요? 색칠을 간단하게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던던던던던던던던던던던. <laughs> 자, 여러분 완성했습니다. 멋있죠? 색칠만 잠깐 해줬는데 요 금색이랑 검은색으로만 칠해줬는데 이제 완전한 오토바이 장난감의 모습이 갖춰졌습니다. 아, 이거 되게 신기하다. 처음 해봤거든요. 지금 그냥 막무가내로 만들어봤는데 <clears throat> 이게 참 진짜 라이터 부품이 정교하고 하나하나 다 이렇게 아구가 맞는 게 앞으로도 이 재활용 용품으로 충분히 활용을 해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서 요게 지금 백 퍼센트 라이터 부품으로 만들었다는 점 특이하죠? 어, 이거 지금 오늘 이거 조회수 괜찮으면은 자동차도 만들고 뭐 헬리콥터도 만들고 여러가지 시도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고 라이터를 레고처럼 다루는 남자 <laughs> 닥터파이어였습니다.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닥터파이어였습니다. 예!
Doctor. Doctor. Doctor.
불장난이 보고 싶지? 닥터파이어. 장난감이 갖고 싶지?